안녕하세요. 저희는 컴퓨터 기술과 함께 우리가 꿈꾸는 미래에 다가가는 컴퓨처 팀입니다. 저는 안동대학교 컴퓨터교육과에 재학 중인 서혜리.
황수정입니다. 2022년 소프트웨어 AI 에듀톤 대회에 참가하게 되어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설계한 수업 내용과 교육 프로그램에 대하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가상세계가 가까이 오면서 메타버스 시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직 먼 미래라고 생각했던 메타버스 시대가 현실이 된 지금 교육과정 변화에 따른 학교 공부 방식의 변화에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메타버스는 가상, 초월을 뜻하는 메타와 특정 유형의 세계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입니다. 즉, 메타버스는 현실을 초월한 가상의 세계로 스마트폰, 컴퓨터 등 디지털 미디어에 담긴 세계를 뜻합니다. 메타버스 시대에는 정해지고 짜인 것들을 익히는 것이 아닌 스스로 기준을 만드는 시대입니다. 메타버스는 교육 현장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배움을 장려합니다.
컴퓨터 기술과 함께 우리가 꿈꾸는 미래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미래 교육은 획일적인 교육에서 벗어나 학생이 주도하는 학습을 강조하고 있으며 학습자가 주체적으로 자신의 학습을 개척해 나가는 것을 지향합니다. 우리가 향하는 미래 교육은 학교에서부터 시작되며 교육의 주체인 학생들이 생활하는 교실 공간을 가상 공간에 계획하고 학생들이 꿈꾸는 미래학교 공간을 구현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설계하였습니다.
저희 수업의 학습 대상자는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에는 정보, 사회, 도덕, 미술 등 다양한 분야의 과목이 융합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발전을 통해 개인의 삶과 사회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학습합니다. 다음, 메타버스에서 발생하는 윤리적 문제를 이해하고 메타버스 속 윤리 원칙을 직접 세워봄으로써 기준과 방향을 제시합니다. 사용자 주도의 학교 공간혁신의 교육적 의미에 대해 살펴보며 공간의 차이가 인간 생활에 미친 영향을 학습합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아이코그램을 활용해 학생들이 꿈꾸는 미래학교 공간을 구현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결과물을 발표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의사소통하며 프로그램을 수정, 보완해 나가게 됩니다.
이제 저희가 수업에 활용한 수업 도구와 플랫폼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학생을 대상으로 한 메타버스 플랫폼 교육이 이루어졌는데요. 수업 전개 과정에서 활용된 도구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하나의 차시마다 하나의 플랫폼을 집중적으로 사용합니다. 2차 시에는 제페토, 3차 시에는 아이코그램, 본 차시인 4차 시는 제 플랫폼을 활용하게 됩니다. 전반적인 수업은 줌과 패들렛을 통해 진행됩니다. 학생들은 줌의 채팅을 이용하여 교사와 학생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고 차시마다 자기 결과물을 패들렛에 업로드하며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제페토는 얼굴 인식과 AR, 3D 기술을 활용해 자신만의 개성 있는 3D 아바타로 소셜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아바타 플랫폼입니다. 아이코그램은 2.5D 백그라운드를 제공하여 입체적이고 공간감을 주어 현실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이코그램은 다음 차시에 활용하는 잽 플랫폼의 배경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메타버스 플랫폼 잽은 회의와 모임을 재미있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오픈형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접근성이 낮고 이용하기 어려운 기존 메타버스의 한계를 뛰어넘어 자유도가 높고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차시마다 학생들은 새로운 메타버스 플랫폼들을 접하게 되며 새로움을 통해 배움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먼저 1차시와 2차시에는 메타버스의 세계를 인식하며 메타버스 세계 속 사이버 윤리 문제점을 인식하고 메타버스 플랫폼의 기준과 방향을 제시하게 됩니다. 다음 3차시부터 5차시까지는 교육환경 조성을 위한 학교 공간 혁신에 대해 이해하고 아이코그램과 잽을 통해 가상의 학교 공간을 만들어 교육활동을 제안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상 공간과 익명성이 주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정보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학생들이 가상세계의 윤리의식을 함양할 수 있도록 윤리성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럼 저희의 교육 프로그램을 1차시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시에는 실생활 속 메타버스 세계를 인식하고 메타버스가 등장하게 된 배경을 살펴봅니다. 메타버스의 의미, 대표 플랫폼과 메타버스 속 미래 직업에 대해 탐구하여 메타버스의 발전이 개인의 삶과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탐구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활동 1의 학습진의 미래 직업 카드에 AI가 이 직업을 대체할까요? 이 직업에서 AI가 할 수 없는 영역은 무엇일까요? 와 같은 질문들을 스스로 생각하고 답해봄으로써 메타버스의 발전으로 인한 개인의 삶과 사회를 탐구할 수 있고 사회의 변화에 대해 인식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활동 2의 학습지 내 메타버스의 4가지 형태와 특징을 작성해 봄으로써 생활 속 많은 영역이 메타버스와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본 교육 프로그램의 시작으로서 학생들은 전체 프로그램의 동기를 유발합니다.
2차시에서는 메타버스 세계 속 사이버 윤리 문제점을 인식하고 토의를 통해 메타버스 세계에서 나타날 문제점을 함께 생각해 봅니다. 학생들은 활동지 작성을 통해 가상공간 속 사이버 윤리 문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메타버스 공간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 상황을 대처하기 위해 메타버스 속 윤리원칙 세우기 활동을 진행함으로써 메타버스 플랫폼의 기준과 방향을 제시하며 자연스럽게 인공지능 윤리를 익히게 됩니다. 또한 메타버스 플랫폼 제페토를 활용하여 가상공간 속 또 다른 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며 나만의 캐릭터, 즉 부캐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생활하고 있는 공간은 어떤 것들로 이루어져 있나요? 생활하는 공간에 삶을 담는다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공간은 일상에서 행복감을 주고 삶의 에너지를 충분히 깨달을 수 있도록 작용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주로 대부분의 시간을 공간과 함께 하는데 공간이 바뀌면 경험이 달라지고 경험이 달라지면 감정이 전환된다고 합니다. 학교 공간 혁신이란 공간이 교육을 만든다 라는 철학 아래 미래를 위해 학교 공간을 함께 조성하고 사용자 중심으로 학교 공간에 대한 생각을 바꾸어 가면서 민주적 교육 문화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학교라는 공간에도 애정을 쏟을 수 있도록 학교 공간에 아이들의 삶을 담아낸다면 어떨까요?
3차 시부터 본격적으로 교육의 주체인 학생들이 생활하는 교실 공간을 가상 공간에 계획하게 됩니다. 수업 시연 전 학생들은 자신이 꿈꾸는 미래학교 공간을 사전활동지에 작성해 보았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취향과 삶을 학교라는 공간에 반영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학교 공간은 학생들이 살아가는 삶을 반영하여 넉넉한 공간의 역할을 해야 하며 서로 이어지고 잘 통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3차 시에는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한 학교 공간 혁신에 대해 학습합니다. 다음 본차시인 4차시에 들어가기에 앞서 메타버스 플랫폼 아이코그램을 활용하여 2.5D 형태의 공간 이미지를 제작합니다. 학생들이 꿈꾸는 학교 공간 잽맵을 제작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본 교육 프로그램의 핵심인 4차시는 저희가 직접 학교에 가서 학생들과 함께한 수업입니다. 먼저 메타버스 플랫폼 잽의 개념을 학습한 후 미래학교 공간을 구현하게 됩니다. 학생들의 공간은 어떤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줌의 채팅을 이용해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며 생활하는 공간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작성한 사전 활동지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꿈꾸는 미래학교 공간인 아이코그램 맵을 3가지 정도 준비했습니다. 학생들은 미리 공지한 패들렛 주소에 접속해 자신이 생각했던 미래학교 모습에 가까운 맵을 다운받아 잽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번째 활동은 잽의 교육 사례를 탐색하며 상황에 맞게 기능을 사용해 봅니다. 잽에서는 사용자에게 다양한 템플릿을 제공합니다. 학생들은 자기 삶을 담을 수 있는 템플릿을 선택하여 자신의 공간인 스페이스를 생성하게 됩니다. 프라이빗 공간 설정, 배경음악 설정, 포털 생성, 정보통신 윤리 OX 퀴즈까지 총 4가지의 기능을 사용해 봅니다. 첫 번째 기능인 프라이빗 공간 설정은 특정 영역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대화가 가능하여 소그룹 회의나 비밀 상담을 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 기능은 배경음악 설정하기입니다. 자신의 공간에 알맞은 배경음악을 설정한다면 공간의 특색을 살리고 효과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능은 포털 생성입니다. 공간과 공간을 연결해주는 포털을 통해 이동해보는 시간을 가지며 친구들이 생성한 공간은 어떤 삶을 담고 있는지 살펴본 후 느낀 점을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마지막은 잽의 미니게임을 이용하여 정보통신윤리 OX 퀴즈를 진행하였습니다. OX 퀴즈를 통해 학생들은 정보사회 구성원으로서 지켜야 할 올바른 가치관과 행동 양식을 배워나갑니다. 저희가 수업 시연 시 촬영한 OX 퀴즈에 참여하는 학생들의 영상입니다. 활동 중 질문사항은 줌의 채팅을 이용하여 학생들의 질문사항을 답해 주었습니다. 학생들은 제공된 패들렛에 결과물을 업로드하여 친구들과 결과물을 공유하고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학습자가 자신이 학습한 것을 바탕으로 제작한 결과물에 대해서 눈으로 직접 결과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성취감을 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매 차시가 끝나면 차시별 핵심 내용을 메타버스 티켓의 정리 활동을 통해 학습 내용을 체계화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메타버스 티켓을 통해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간단한 문답으로 자신이 공부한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아닌 학습자가 스스로 작성하면서 배운 내용에 대해 정리하며 얼마나 학습하였는지 확인이 가능하게 구성하였습니다. 한 차시에 전부를 작성하는 것이 아닌 5차시 동안 조금씩 작성하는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다음 차시에 대한 기대를 하며 차시마다 수업의 몰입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자기평가지를 작성하며 수업을 되돌아보고 잘 이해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마지막 차시인 5차시는 메타버스 플랫폼 잽에 학생들 스스로 주도해서 구축한 미래학교 공간에 대해 발표하고 상호평가하며 메타버스의 특성을 활용해 앞으로의 교육활동을 제안해보며 본 교육 프로그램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친구들의 결과물과 자기 결과물을 비교하고 동료평가지를 작성함으로써 본인의 부족한 점을 깨닫고 노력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고 수업이 끝나고도 메타버스에 대한 더 많은 흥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전 차시는 서로 연결되어 메타버스의 등장을 인식하며 메타버스 대표 플랫폼인 잽과 아이코그램, 제페토를 활용하여 가상공간에 우리가 꿈꾸는 미래학교를 구축하게 됩니다.
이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인식이 변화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새로운 메타버스 플랫폼들을 접하며 주도성과 창의성을 가지고 미래를 위한 역량을 키워나갑니다. 메타버스 플랫폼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메타버스 세계를 즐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 스스로 메타버스 플랫폼의 기능을 활용하여 요구에 적합한 결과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기 결과물에 대해 개선점을 인식하고 결과물의 기능을 보완하여 발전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학생들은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요구되는 가치와 태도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협동할 수 있는 태도를 배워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피어 리뷰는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피어 리뷰를 통해서 예비교사분들과 수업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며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멘토링 활동에서는 멘토 교사님의 교육 현장에서의 경험 조언을 바탕으로 수업 프로젝트를 설계하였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맞춰 메타버스를 교육 현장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실제 교육 현장에서 교육과 메타버스를 어떻게 접목하여 활용해야 하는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학생들에게 더욱 풍부하고 실제감 있는 학습 경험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적절한 미래교육은 결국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수업 시연에서 교사 위주의 평가에서 벗어나 학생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무엇을 잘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알게 되어 이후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수 있으며, 교사의 입장에서는 이를 바탕으로 이후의 수업을 설계하고 수업 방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미래 교육에 따라 변화해 나가는 것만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중요한 가치들을 마음에 심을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하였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교사와 학생 모두 배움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에듀톤 대회를 통해 수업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성찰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저희에게는 좋은 경험이었고 학생들에게는 좋은 추억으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래 교육은 학교의 주체인 학생들이 생활하고 성장해 나가는 교실 환경을 구축해 나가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며 컴퓨터 기술과 함께 미래 교육을 그리는 세상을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안동대학교 컴퓨처 팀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